배달이안되면
우리가만든다.
엄마, 우리 서울 갔을 때 광장시장 갔잖아.
응.
그 꼬마김밥 진짜 맛있었잖아.
맛있어서
그게 자꾸 생각이 나요. 근데 여기는 안 팔아. 배달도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만든다.
그래서 오늘 꼬마김밥 100개를 만들어서 우리도 맛있게 먹고 주변에도 맛있게 나눠주고. 그래서 나는 마트에 장을 보러 가겠습니다.
나는 밭에 부추를 뽑으러 가겠습니다.
Let's go!
이게 다가.
본래 꼬마김밥에는 재료가 3가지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도 나는 하나 추가했어. 이거.
재밌지, 이런 거 키우는 게.
그런 게 자꾸 하는 거지, 저도.
어머니 이제 그만 따고 갑시다.
네.
많이 땄어요.
이마에 하면 된다.
꼬마김밥 만들려면 계란을 먼저 구워놔야 돼요. 일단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소금.
그건 뭐 하는 겁니까?
다듬는 거.
전구지는 그래 따듬습니까?
이래가 다 털어보면.
이제 당근을 한번 썰어볼게요. 아, 써는 게 딱 다르네.
칼 갈아줄까?
<laughs> 칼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단계, 단무지. 지금 왼손잡이 오른손잡이라 가지고 <laughs> 불편해가 자리를 바꿨어요. 자, 이제 어묵 자를게요. 너무 힘들어서 오뎅을 한번 해야 되겠다, 막.
아팠지?
나 이거는 좀 자신 있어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아, 요런 이렇게 썰면 되네. 이건 좀 잘 썰어요. 내는 그래도 엄마 음식 처음 했을 때 우리 시엄마가 잡채 잘 만든다 그랬다. 맞지?
전구진 어머니 왜 물을 부어요?
뜨거운 물.
아, 이렇게 해가지고 데치는 겁니까?
뒤치니까. 이렇게 숨만 죽이면 돼.
당근을 볶아주는구나.
본래 이렇게 볶으면 영양가도 더 높아지고 좋아진다.
밥 다 됐어요.
다 됐다고 했어.
우와, 맛있겠다. 집밥.
여기 있습니다.
김밥 딱 맞지? 내가 맛있는 김밥 양념 해볼게요. 소금, 설탕, 참기름. 내가 섞어야 됩니다.
김밥 재료는 다 됐고 이제 싸보자.
네, 이제 싸봅시다.
이만큼 갖고 100개 쌀 수 있어요.
아, 그럼요. 밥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 그죠, 엄마?
아, 그래 꼬마 김밥은 많이 먹어도 배가 안 부르더라.
그렇죠. 야.
오, 먹고 싶다 벌써.
야. 맞지? 벌써 먹고 싶지?
저 아줌마 나 꼬마 김밥 한 줄 주세요.
아, 기다리세요.
아줌마 한 줄에 얼마예요?
한 줄에 1,000원이요.
하나 1,000원 너무 비싸다.
아, 그래요? 그럼 얼마나 할까요?
100원.
100원 받는 건 조금 아닐 것 같은데.
그러면 200원은?
200원 괜찮아요. 200원이면 좀 남죠? 그럼 남는 장사를 해야지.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무료 봉사할 때 이거 대학교 앞에서 200원에 그 애들한테 사 팔자.
엄마 지금 영 안 좋다.
이게 아닌데.
엄마 본래 음식 장사는 안 한댔다.
아니, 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 배고픈 대학생들한테 맛있는 걸 나눠주는 거지.
그건 좋지.
1,000원에 5개면 애들 한 끼 식사 되겠다.
그럼요.
은퇴하고 난 다음에 김밥 장사로 가야 되겠다.
이만하면 되나?
오, 예뻐요. 입으세요. 예쁘지? 이야. 내가 김밥 놓을 때 방법 가르쳐 줄게. 이거 말려져 있는 부분 있잖아, 이거. 이게 밑으로 가도록 딱 놔야 돼.
응.
아, 나 몰랐다.
그래야 붙어요.
응, 그래,
아, 나 어릴 때 김밥 살 때 그게 위로 가게 해가 먹다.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나는 도시락을 김밥을 싸면 항상 이 꿀에 터져 나왔다.
그러니까 이 꼬마 김밥 싸는 가게에 아주머니들 있잖아. 이 김밥 쌀 때 진짜 손이 안 보인다?
진짜 손이 안 보인다, 손이.
와, 진짜 빨리 싸더라.
두 분도 손 안 보이게 샀어요.
어휴, 못 삽니다.
아이고, 못 삽니다.
뭐 바라지 마세요.
이래가지고 일당 받아가겠어요.
에휴, 뭐.
일단 못 받지 뭐.
못 받지. 무료 봉사하지.
안 받지.
이 어쩌는잖아. 내 있잖아. 그 김밥 싸는 데 가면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해갖고 쫙 이렇게. 뭐 손으로 있잖아. 진짜 잘하다. 쫙 이렇게 하면 끝나.
응.
내가 잘 봤어. 이런다.
응. 그래.
이렇게 넣어. 이렇게 놓고 나서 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싸우고 있어.
이게 모든 분야의 최고의 지도는 아무렇게나 하는 것 같지만 엄청난 내공이야.
네. 그렇지.
응.
그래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 저렇게 성의 없나 이러는데 보면 다 싸있어. 들어갈 거 다 들어가 있어.
할머니 밥도 먹는데요.
할머니 자꾸 먹는데요. 100개 다 싸면 할머니 지금 배불러가지고 배 터지겠는데요. 컷.
그러면 그 사람 안 먹는 거야.
컷. 이건 본래 손으로 싸는 거 맞죠? 꼬마 김밥 이거는.
절대 발로 사진 않는다.
아, 먹고 싶다. 아우야, 옆구리가 터져붙다. 어쩌노? 안 몰랐는데 어쩔 수 없다.
잡수세요.
이게 진짜 일부러 터진 거 아니에요.
잡수세요, 마.
예.
아니, 너무 절묘하게 터지는데.
아, 아닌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요. 아, 저 그런 식으로 의심하지 마세요. 컷.
그러면
밥이 따뜻해서 그런지 진짜 맛있다.
정말 김밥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억수로 맛있다. 억수로, 진짜로.
와, 금방 산 김밥이 이리 맛있구나.
와, 진짜 맛있지?
옆구리 좀 더 터져봐라.
<laughs> 많이 잘해.
많이 찾아볼까?
<laughs>
중간 점검 있겠습니다. 김밥 몇 개 샀습니까?
한 20개나 썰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딱 10개 쌌네요.
와, 10분에 10개.
네.
1시간 넘게 싸야 되네.
네.
본데 김밥 싸기 어려워. 큰 거가 아니고 큰 거가 좀 쉬운데 작은 거라는 게네.
우리 있잖아, 이거 100개 정도 싸고 나면 아마 김밥집 달인 돼 있을 거야.
응.
김밥 달인.
다 만들었습니까?
네.
혼자 만들었습니까?
아니요.
같이 만들었어요. 근데 엄마 봐봐, 옆구리 터진 게 이 뭔데요? 이 왜 옆구리가 터졌죠?
옆구리 몇 개 터졌습니까?
내 했는 거 거의 다 안 터졌구나. <laughs>
원래 꼬마 김밥은 손으로 먹는 거예요.
맞아요. 손 씻었어요.
그래. 어우, 어이 무서워라. <laughs> 맛있어요?
맛있으세요? 먹어보세요.
무슨 맛이에요?
김밥 맛. <laughs>
많이 들었는데 다른 집보다.
그럼 우리 지금 다른 사람들보다 배를 넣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이거 한 개가 200원이면 남는데요.
200원 남아요.
한번 먹어봐야겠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와, 누가 샀노? 와, 끝장난다. 이거 광양시장 갔다 하면 줄 선다.
줄 서겠다.
맞지?
목이 매운데?
목이 메요?
근데 우리 정말 웃기는 게 지금 몇 시냐면 4시거든요.
응.
이 김밥을 아침 10시부터 쌌거든. 이걸 점심도 못 먹고.
근데 이거 한 3개만 먹으면 배부르겠다.
그럼 이걸 우리가 먹고 난 다음에 남겨가지고 줄 수는 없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우리 먹을 것만 덜어내고 나머지는 따로 빼자.
알겠습니다.
이게 아까 바로 싸가 바로 먹는 게 맛있었다, 최고로. 김밥은 그래 먹어야 되네. 이거 소방서 아저씨 드리려고 싸는 건데 나 옆구리 터진 거 먹어요.
그렇지.
어머니, 김밥 옆구리 터진 소리 들어볼랍니까?
이거는 저 앞에 공장에 좀 갖다 주세요.
공장에 마을회관에 안 갖다 주고.
마을회관에 사람 없잖아요.
마을 해가는 갖다 주는 거.
코로나.
내가 갖다 주면 사람들이 부담을 느낄 거야.
그럴 것 같아.
갔다 오세요.
네.
어머니도 갔다 오세요.
야, 덥지도 않아, 바로.
네,
덮어야 된다, 너는 엄마가. 다녀오세요.
네, 알았습니다. 잘 갔다 올게요.
네. 갔다 왔습니까?
갔다 왔습니다. 더웠어요.
와, 근데 진짜 바깥에 진짜 또 죽겠다.
오늘 36도.
와, 오늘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와, 대단하십니다.
소방서에서 뭘 하십니까?
너무 감사하대요. 근데 누구냐요? 그래서 그냥 드시고 그래서 놔둬놓으라 그래서 찾아간다고. 네.
공장의 아저씨들이 좋아하시대요.
공장 아저씨도 누구냐 그랬어요. 그래서 앞집 사람이라 그랬어요.
오늘 이 더위에 진짜로 우리 김밥 만든다고 좀 수고했어요.
엄마도 수고했어요. 지금 수고했거든요.
응.
자기가 자기한테 칭찬하는 거예요?
응. 수고 좀 했어요.
수고 좀
그런데,
수고했어요.
했어요.
응.
그
수고했습니다.
응.
나누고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응. 진짜로 나눠주고 하니까 좋았어요.
저도 먹으니까 좋았어요. <laughs>
더위에 모두 모두 힘내세요.
사랑해.
사랑해, 바이.
바이.
야, 오늘 소방서 아저씨도 신나겠는데.
소방서 아저씨 신나겠지?
소방서 아저씨들이 우리 언제 영상 찍는지 가르쳐달라겠다. 그때 자기들이 당번해가 출근하겠다.
근데 소방서 아저씨들 옆에 있으니까 진짜 좋다. 벌도 잡으러 바로 오고.
저번에 할머니 편찮으실 때도 119 바로 출동해주고, 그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그 순찰도 돌아주잖아.
어. 그러니까.
불 났는가 안 났는가.
그러니까 그래. 불 났는가 안 났는가.
근데 그 순찰이 불 났는 거 순찰도 되지만 이 방범 순찰도 되더라.
어.
응.
맞지? 너무 좋아요. 있으니까. 옆에 있으니까 든든해.
불이 나도 불났습니다 하고 쫓아가면 바로 쫓아오니까.
불이 나도.
<laughs>
왜 우리 그때 여기 앞집에 그 목재소 불
그래.
아, 어릴 때 승주가 옆에서 누워 있다가 목재에서 불나가 신고했다.
났을 때 바로 오시더라 이가. 어.
얘가 6살 땐가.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때 아저씨가 뭐 사갖고 왔냐면 홍삼 사와가지고 <laughs> 승주가 띡 치다 보더만 이런 건 내 먹도 못하는 거 이런 거 <laughs> 지가 신고했는데
불은 지가 발견했는데. 와, 그때 진짜 승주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해. 우리 집도 홀라당 다 탈 뻔했다.
그래.
그리고 이 앞집에 가스집에 또 불났을 때 또
앞집에 가스집에.
집에서도.
변승주가 발견해가.